자연수 n에 대하여 로그 n은 fn 플러스 gn, fn은 정수, gn은 영 이상 일 미만이라 할 때 세 자연수 엑스와이제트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뭐 이렇게 값을 구하시었죠. 일단 뭐 fx 이렇게 주어지는데, 자, 이게 로그 x를 한번 구해봅시다. 로그 x를 하게 되면은 이 규칙에 따라 fx 플러스 gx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fx 조건 가에서 fx는 fz 플러스 삼이랬잖아. 그러면 fx를 fz 플러스 삼으로 고쳐주고, gx, gx는 gz를 했잖아. 플러스 gz 딱 해줍니다. 어, 그리고 나서 fz 플러스 gz는 또 뭐로 바꿀 수 있습니까? 바로 로그 z가 되죠. 어, 그리고 플러스 삼이 되죠. 자, 이게 십의 세제곱 천으로 안으로 들어가니까 로그 천 제트가 되죠. 자, 천 제트가 x. 그러므로 x는 천 제트가 됩니다. 그럼 로그 y도 한번 해봅시다. 로그 y는 fy 플러스 gy가 됩니다. 자, fy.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를 우변으로 이항하게 되면은 에프와이는 fz 플러스 이가 되죠. 에프와이는 fz 플러스 이 플러스 지와이는 또 지제트죠. 지제트로 고칩니다. fz, gz. 자, 요것도 로그 z가 되죠. 플러스 이는 로그 백 제트가 되죠. 그럼 y는 백 제트, y는 백 제트가 됩니다. 자, 다 조건으로 갑시다. 다 조건 가게 되면은 다 더하면은 x는 천 제트 더하기 y는 백 제트 더하기 z는 일, 삼, 팔, 칠, 이, 육 이렇게 되죠. 자, 천백, 자, 천백 이거 일입니다. 그죠? 일, z. 천백일은 일 제트는 일, 삼, 팔, 칠, 이, 육이 되죠. 이제 나누기를 해야 되겠죠.
일, 삼, 팔, 칠, 이, 육, 천백일 하게 되면은 요까지 하나 들어가죠. 하나 하나 들어가고 천백일 되고 육, 팔, 이, 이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 이천이백이 되고 영, 육, 육, 육 되죠. 어, 그러면 이제 육을 하면 되네. 육을 하면 육천육백육 그래서 나눠 떨어진다. 그죠? Z는 백이십육이 됩니다. Z는 백이십육이 되면은 X는 백이십육에 그죠? 천, 공 세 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되고, Y는 백이십육에 공 두 개 이렇게 되, 되죠. 자, 육, 이거 뭔가 구백분의 Z, 구백분의 X, 어, 구백분의 X. 그러면은 구백분의 X 일, 이, 육, 하나, 둘, 셋 플러스 그 다음에 어, 구십분의 Y, 구십분의 Y 일, 이, 육, 영, 영 플러스 Z 백이십육 이렇게 되죠. 이렇게 사라지고 구, 이는 구, 삼십육, 구, 사, 삼십육, 백사십 플러스 사라지고 구, 이는 구, 그 다음에 구, 사, 삼십육, 백사십 되고 백이십육은 이백팔십 더하기 백이십육이 되죠. 는 공, 육, 육이 되고 팔, 이, 영, 일 올라가고 사, 사백육이 됩니다.